안녕하세요. 박인택 인텔리TV입니다. 뉴스 바로 보기. 노동자 파업 연대 책임 못 묻는, 못 묻는다. 사실상 노란봉투법 판결이 대법원에서 나왔죠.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얼마나 예컨대 불법 행위를 했다 그러면 사람에 따라서, 노동자에 따라서 누가 더 많이 불법 행위를 했고 어떤 피해를 더 많이 줬고 적게 줬고 이런 걸 일일이 따져가면서 개별적으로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노란봉투법이 이런 그 취지거든요. 그러니까 소수의 진보 반응은 좀 전에 이제 그 엠비씨처럼 사실상 노란봉투법 판결이다. 이게 그 우호적인 입장을 보입니다. 경향신문은 대법원이 손배 책임 개별 산정을 하라고 한 판결은 결국 노란봉투법의 힘을, 노란봉투법이 힘을 받는 거다. 한겨레신문도 똑같죠. 노란봉투법 힘 실어준 대법, 대통령 거부권 명분 없다. 케이비에스도 노란봉투법 힘 실은 대법원, 조합원별로 배상액 따져야. 그 노란봉투법 지금 본회의 통과했는데 지금 통과하면 거부권 행사할 것 같죠? 그랬더니 이제 압도적인 보수 언론 반응이 똑같습니다. 대법원을 엄청 깝니다. 심지어 여당에서는 그 입법부가 사법부인 대법원을 비난하죠. 삼권 분립에 어긋나는 엄연한 헌법 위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중앙일보예요. 판례로 노란봉투법, 김명수 대법 알박기라는 표현을 씁니다. 알박기. 조선일보도 똑같아요. 국회에서 입법 갈등 중인데 판례로 노란봉투법 편든 대법원. 근로자 단결권 악화 우려,
맛있는 잡곡밥을 완성하였습니다.
공동책임 예외, 선례 구체화, 해결보 보도였고요.
밥을 잘 저어주세요.
국민일보는 불법 파업 손배 조합원별로 산정을 하는 대법원 판결. 밥이 완성됐다고 지금 쿠크가 얘기하고 있네요. 죄송합니다. 동아일보 대법원 파업 배상책임 노조원별 따져야 재계의 입장만 씁니다. 손배소 말라는 것이다. 서울신문은 불법 파업 면죄부 안 돼야 된다. 티비조선은 산업계가 개별 책임 입증 어렵다. 불법 판, 파업 번질라 파장 우려. 제가 숨이 찰 정도로 보수 언론이 많죠. 재계 사실상 위법 행위에 배상 묻지 말라는 것이다 라고 반발했다는 거고. 그러니까 극소수의 중도가 있어요. 언론이. 한국일보 하고 에스비에스 정도. 한국일보 대법원 파업, 파업 손배 소송서 노란봉투법 입법 취지 인정.
에스비에스 입법 전에 나온 대법원 판례 노란봉투법 힘받게 되나. 진보하고 비슷한 입장이죠. 한국일보도 그렇고 에스비에스도 그렇고 제이티비씨도요. 노란봉투법 힘 실리나 이렇게 나왔고. 그러니까 진보하고 중도는 목소리가 비슷한데 압도적으로 많은 보수 언론들은 어떻습니까? 대법원을 비판하고 있죠. 그러면서 재벌을 편들입니다. 그러니까 노동자를 절대 편 안 들죠. 반노조, 반노동, 친재벌, 친자본 노골적으로 드러냅니다. 그랬더니 이제 경제신문은 이거에 대해서 합창을 합니다. 하나도 빼놓지 않고 똑같은 얘기하죠. 한국경제신문, 전경련 기관지나 다름없죠. 불법 파업 노조원 손들어준 대법원. 매일경제, 우리나라 그 제일 많이 팔리는 경제신문이에요. 판결로 노란봉투법 편든 대법원. 조선일보 뭐 비슷하죠. 서울경제신문, 사실상 노란봉투법 입법, 대법의 월권이다. 파이낸셜 뉴스는 파업한, 파업한 노조 손들어준 대법. 머니투데이, 경영계 불법의 면죄부 줬다. 사실상 노란봉투법 입법이다 라고 반발했고요. 어떠셨어요? 이런 한 사안에 대해서 진보, 보수, 중도 언론의 보도, 그리고 백 퍼센트 보수인 경제신문의 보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실 때 구십 퍼센트는 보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머지 십 퍼센트의 기사가 진보적인 목소리를 담고 있습니다. 중도적인 목소리나. 그러니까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여러분들이 뉴스를 제대로 바라볼 수 있게 저와 함께 인텔리TV 많이 보시죠. 조중동 똑바로 보기입니다. 민들레, 시민언론 민들레요. 조선일보의 두 얼굴에 대해서 비판합니다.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삼 년 러시아 핵폐기물 동해 투기 땐 격렬히 비난했다는 거죠. 범죄라든가 경악이라든가 언급하면서 정부의 적극적인 대처를 요구했는데, 그리고 또 이천이십일 년 문재인 정부 때에도 일본 오염수 반대 논조를 보였다는 거죠. 근데 윤석열 정부 들어서 돌변했다. 국민의 우려를 괴담으로 선동, 괴담으로 얘기하고 선동이라고 얘기한다. 결국 국민을 우롱하는 이러한 말바꾸기는 언론의 신뢰를 하락시키는 요인이다라고 민들레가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일보의 이런 나쁜 버릇이 최근 또 시작됐다. 이 신문은 과거 러시아의 원전 방사능 물질의 해양 폐기에 대해 격렬한 반대 목소리를 낸 바 있다. 요즘 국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우려하고 반대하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도 이 년 전 조선일보는 부정적 논조였다. 그런데 정권이 바뀌자 언제 그랬냐는 듯 입장을 바꾸고 딴소리다. 오염수를 방류해도 아무 문제 없고 국민의 우려는 선동, 괴담이라고 몰고 가는 기사, 칼럼, 사설을 쏟아내고 있으니 이 신문의 말 바꾸기가 황당하기나 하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 신문 그걸 보여줬죠. 러시아 그 핵 폐기물 관련해서 방사능 생선에 먹게 됐다. 들끓는 일본 열도. 러시아 핵 폐기물 충격.
그리고 동해 핵투기, 주변국 무시, 여론 분노 촉발. 러시아 매년 사천 돈을 벌었대요. 전문가들 유해 수준 아니다. 국민 감정 무마책 없어 고심. 그러니까 삼십 년 전 러시아 핵폐기물 투기뿐만 아니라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도 조선일보는 불과 문재인 정부 때이죠. 이 년 전에는 부정적 논조였다. 일본 생선 얼씬도마, 커지는 일본 방사능 오염수 논란, 규탄 목소리, 영원한 국외 시군, 원전 오염수 방출, 인류 안녕 위협 행위, 일본 대사관 앞 원전 오염수 방류 항의 잇단 시, 이런 식으로 그 오염수 방류 반대 분위기를 한 달 내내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랬던 조선일보가 윤석열 정부 들어서 논조가 갑자기 변합니다. 독자들이 이제 어리둥절해질 수밖에 없다는 지적이죠. 영국 방사능 석학이 정화 거친 후쿠시마 물 일 리터라도 마시겠다. 오염수 괴담대로라면 내달 한일 횟집이 다 문 닫아야 한다. 후쿠시마 방류 때 한국인의 방사능 피폭량은 엑스레이 천만 분의 일에 불과하다. 우리도 바다에 민망한 걸 버리던 때가 있었다. 일 오염수 희석해 마시겠다. 더는 공포조작 말라. 말 바꾸기는 그래서 언론이 해서는 안 될 일 중 하나겠죠. 당연히 비슷한 소원을 놓고 사안을 놓고 이렇게 이때는 이렇게 주장했다가 지금은 딴소리 한다면 누가 언론을 신뢰하겠습니까? 이거는 조선일보가 조선일보의 신뢰성을 떨어뜨리는 스스로 자초하는 문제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후쿠시마 오염수 논란에서 그래서 언론이 할 일이 뭐냐. 오염수 문제는 도쿄전력의 이런 오판, 거짓말 전력과 떼놓고 생각할 수 없다. 그런데도 국내 원자력계와 일부 정치인은 도쿄전력을 맹신하는 듯하다. 국내의 독립적 전문가들은 오염수의 환경 보건 영향을 우려한다. 모든 언론은 여러 전문가가 피해를 경고하는 오염수 방류를 방치해도 되는지 정부에게 치열해, 치열하게 물어야 한다. 이게 언론이 할 일이라고 그 제정임 교수가 얘기합니다. 제정임 교수는 이제 경향신문 출신, 기자 출신 교수입니다.